자, 피큐 공식, 피큐, 피큐 일계 미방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자, 피큐는 그냥 우리끼리 그냥 이름 붙인 거죠. 자, 뭐냐면, 자, 일계 미방인데, 자, 이런 꼴 x의 함수만 돼 있고 는 큐엑스만 함수만 돼 있는 게 있을 겁니다. 자, 그래서 요거를 p로 놓고 q로 하나 해서 우리는 그냥 피큐로 부릅시다. 자, 우리끼리 그냥 부르는 거예요. 자, 이거는 있어서 문제를 손쉽게 풀 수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, 우리는 또 y를 구하는 게 우리의 목적이죠. 근데 첫 번째 뭐를 하냐? 이에 자, 피엑스의 적분을 구합니다. 피엑스. 자, 그럼 뭔가 이렇게 나오겠죠? 자, 그러면은 바로 a를 y 앞에도 곱해주고요. 또 a를 저 q, 요 q 앞에도 곱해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적분 풀어시 하면 답이 끝입니다. 다 이거 적분한다. a는 그냥 넘겨주면 하면 되겠죠? 그럼 답이 나올 겁니다. y가. 자, 그래서 요런 꼴이 나왔을 때 반드시 바로 이 두 가지 procedure에 의해서 문제를 풀어주면 됩니다. 대놓고 이거라고 안 나오는 문제도 있겠죠. 그게 바로 십구 번 같은 문제입니다. 친절하게 이런 꼴이 아니라 좀 숨겨놨죠. 자, 근데 이거 자, 디엑스로 나누게 되면 x 디엑스분의 dy, 그냥 y 다시라고 쓸게요. 자, y 다시가 되고요. 얘는 자, y로 묶겠습니다. 요거 중에 자, y로 묶으면 x 플러스 이와이가 되고요. 자, 마이너스 이의 이엑스는 절로 넘기면 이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x가 되겠죠. 자, 그리고 여기 있는 x를 또 나누게 되면 여기는 일 플러스 x분의 이가 되고요. 여기는 x분의 이, 이의 마이너스 x가 될 겁니다. 자, 그럼 아까 방금 한 것처럼 이게 p가 되고 이게 q가 되죠. 자, 이게 p가 되고 q가 되는 이유, 그, 그, 그 방법은 이게 P, x만이 함수여야 됩니다. 그냥 피큐가 아니라 얘도 x만이 함수여야, x만이 함수여야지만 우리 피케, 아, 피큐 일계 미방으로 문제 풀 수 있을 겁니다. 자, 혀가 꼬이네요. 자, 그래서 똑같은 방법으로 문제를 풀면 첫 번째 procedure가 뭡니까? 이 해주고 요거를 적분을 해주는 거죠. 자, 적분을 하면요. 얘는 그냥 일이니까 x, 이엑스, x니까 이의 엘엔엑스가 되죠. 얘는 이엑스 곱하기 이의 이 엘엔엑스가 되고요. 자, 이는 이에 올라가면서 어떻게 됩니까? x제곱이 되죠? 자, 먼저 써주고 뒤에 써주겠습니다. 그렇죠? 요거 이렇게 됩니다. x제곱. 자, 구했으니까요. 얘를 x제곱 이엑스를 y 앞에도 곱하고요. x제곱 이엑스 지금 구한 거예요. 지금 우리 요거 구한 거예요. 요 놈. 요 놈은 y도 앞에, 요 놈은 뭡니까? q 앞에. q가 x분의 이, 이 마이너스 x였죠? 그래서 자, 대부분의 문제가 이렇게 약분이 될 건데, 자, 우리는 약분을 깔끔하게 이렇게 되고요. 이제 얘는 지워지니까 x만 남죠? 결국 요거는 이엑스만 남습니다. 적분하면요, x제곱이 되죠? 자, 끝났습니다. 얘만 일로 넘겨주면 되죠? 그래서 y는요, 넘긴다는 건 나눈다는 얘기죠. 얘는 이의 마이너스 x 더하기 이엑스 c 이렇게 될 겁니다. 초기값 문제인가요? 역시나 초기값 문제입니다. 자, 일, 이분의 이. 얘는 일, 이분의 일을 지납니다. 넣어주면 이분의 이. x에다 일을 넣으면 c가 되겠죠? c 값은 몇이죠? 이 당연히 일이 나오겠죠? 자, c 값은 일이 나옵니다. 자, 그럼 다시 한번 y를 써주면 마이너스 x 일이니까 자, 이렇게 깔끔히 나옵니다. 근데 문제는 x에다 이분의 일을 넣으라고 했죠? 그래서 여기다가 이분의 일을 넣으면요, 이에 일 더하기 이게 돼서요. 통일시켜주면 이렇게 써서 답은 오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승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정답은 이게 되겠죠? 자, 그래서 정답 삼 번입니다. 감사합니다.